게임 콜 오브 듀티 시리즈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인기 아이피지만 이번 모던 워페어 쓰리의 경우에는 이용자 평가가 부정적이고 판매도 예전만 못합니다. 주된 비판점은 게임성, 볼륨, 안정성 등의 문제들이지만 시간이 지나도 눈에 띄는 개선점이나 제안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은 게임의 위기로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이유 중 두드러지는 것 중 하나가 가시성 관련으로 문제가 있는 스킨들인데요. 추가로 과금을 해야만 얻을 수 있는 일부 캐릭터 스킨들이 아예 게임 화면에서 잘 안 보일 정도라 해당 스킨을 사용하지 않는 유저들이 게임을 할 맛을 못 느껴 이탈할 지경에 이르는 것인데요. 어두운 지역이나 특정 맵에서 너무 안 보이는 스킨은 정정당당한 게임 플레이를 어렵게 만들고 플레이어 각자의 기량을 겨루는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가시성이 지나치게 떨어져 불공평한 게임을 유발하는 스킨 문제가 꾸준히 발생했는데요. 그래서 일부 유저들은 개발진이 의도적으로 밸런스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스킨을 내서 상품의 판매를 유도하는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문제가 제기되고 개발진들이 조치하기까지는 일 개월 이상의 시간이 걸리니 일시적으로 매출 지표를 올리기 위해 문제가 있는 걸 알면서도 스킨을 푼다는 의심을 받고 있는 것인데요. 이런 오명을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진지하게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게임 프로그래머 취업 넘버원 쥬신게임 아카데미.